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신약 이백오십 페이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함께 또 인사 나눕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진짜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 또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맞았습니다. 아, 이번 주는 사랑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주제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다른 곳에서도 사랑과 자비를 말하지만 하나님의 사랑만큼 큰 사랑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자기 아들을 제물로 내어주신 사랑, 자기 자신을 대속 제물로 내어주신 그 사랑이 참으로 크고 놀랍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말씀하시는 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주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의 선민 사상은 매우 배타적이고 독선적입니다. 자기들만 택함을 받았고 자기들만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볼 때는 한편으로 가당찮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주변 민족에 비해 큰 민족도 아니고 세상 다른 나라들과 비교할 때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이 강대국의 틈바구니에서 꿋꿋하게 민족의 정체성 지킬 수 있었던 것, 바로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백성이다. 이러한 선민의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선민의식이란 말을 이렇게도 바꿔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라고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특별히 택하심이 아니라 사랑하시는 민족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자기들 정체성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니 마땅히 그들도 하나님 사랑에 대한 응답으로서 의무를 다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그들은 어떻게 응답해야 하는가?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혼인한 신부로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결혼한 관계가 되었다면 신부로서 남편의 사랑에 대한 정절과 순결로서 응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헤세드라고 합니다. 여러분, 헤세드라고 들어보셨지요? 헤세드. 헤세드라는 말은 흔히 은혜, 인자, 자비 등으로 번역을 하는데, 하나님의 헤세드란, 하나님의 헤세드는 서로에 대한 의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약관계, 서로의 관계, 의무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헤세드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과 자비가 한이 없다는데 왜 조건을 걸어서 말씀하십니까? 하나, 헤세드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남편으로 신부를 사랑하는 것처럼 신부도 남편에 대한 모든 것을 다 할 때 온전히 이루어지는 은혜와 자비, 인자를 말하는데, 하나님은 왜 조건을 달아서 사랑한, 사랑을 표현하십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사랑할 때는 조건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조건을 걸어놓고 합니까? 예. 너 내가 밥 먹여주고 길러줬으니까 너는 의무를 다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무조건적으로 베푸는 것이 부모, 부모의 사랑인데 하나님이 왜 요구를, 의무를 요구하실까? 그것은 그만큼 이스라엘이 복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야만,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만 복된 삶을 살 수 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 의무를 다해라, 이 뜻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응답은 유대인들에게 의무감으로 또 부담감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특별히 선택받은 백성이니 우리가 의무를 다해야 한다. 그렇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 과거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처럼 매를 맞게 될 것이다. 이러한 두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의무감이나 두려움으로 사랑에 응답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로마서에서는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 바울의 신학이 가장 잘 나타나 있습니다. 로마서의 배경을 간단히 살펴보면 로마서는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보낸 바울의 편지로서 이 유대교에서 개종한 이들을 대상으로 구원의 원리를 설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그리스도인 대부분은 어떤 사람이었겠습니까? 전혀 이방인이 아닙니다. 유대교에서 개종한 유대인들이 많았습니다. 유대교와 기독교 같은 뿌리라고 할 수 있는데 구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이 기독교인으로 개종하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도 지구상에서 가장 선교하기 힘든 곳이 어디입니까? 유대민족, 이스라엘이라고 합니다. 구약에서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을 예언하고 약속을 하고 있지만 그들은 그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들이 기대하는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화려하고 힘있는 모습으로 오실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떻게 메시아가 가장 낮은 곳 마구간에 임하겠냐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오실 수 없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어떤 모습입니까? 힘과 권능으로 모든 원수를 누르고 승리할 메시아, 세계 만국을 복속시킴으로 그들 이스라엘을 우뚝 세워서 조공을 받는 나라로 만들어 주실 것이다. 이러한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유대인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도 유대인으로서 어려서부터 율법을 배웠으므로 유대인 자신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살고 있는지 평소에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잘 지켜 행함으로 의로운 사람이 되고 바로 그것이 구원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런 유대인들에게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 말은 쉽게 받아들여질 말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 사랑에 대한 의무로서 율법 준수의 부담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불안감이 있습니다. 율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다가 자칫 실수하면 큰일이다. 이런 불안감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평안과 은혜를 주십니다. 혹시라도 하나님께 버림받으면 어떡하나 불안한 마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는 늘 사랑과 자비로 돌봐주실 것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본문에서 말씀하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하나님께 버림받으면 어떻게 하나, 하나님께 멀어지면 어떡하나, 이런 불안을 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과거 유대인들이 의무감이나 부담감에서 바라보는 하나님의 모습이 아닙니다. 택하신 백성들이 곁길로 가더라도 한없이 기다리시며 돌이킬 때면 언제라도 맞아주시는 자비로운 아버지의 사랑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예, 말씀을 준비하다 지난주에는 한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일상을 사는 동안에 쓸데없는 걱정들을 얼마나 많이 하는가 한번 떠올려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까지 얼마나 많은 걱정을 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셀 수 없이 많은 걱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정말 이거는 꼭 해야 될 걱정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주님 안에서 대부분 전혀 쓸모없는 걱정이 다 거의 대부분이었을 것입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지 못하고 불안해하는 성도들에게 말씀합니다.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참으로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의 편지를 받은 로마 그리스도인이 어떤 환경 가운데 살고 있는지를 안다면 더욱 은혜가 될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온갖 고난과 핍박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원형 경기장에서 사람들의 오락거리로서 사자밥이 되는 끔찍한 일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땅 위에서는 살 수 없으니 땅 밑에 깊이 굴을 파고 살았습니다. 햇볕도 안 되는 곳에서 병들고 병들어 죽고 굶주려 죽어갔습니다. 성지순례 때 카타콤이라는 지하 도시를 둘러보았습니다. 참으로 눈물겨웠습니다. 얼마나 큰 핍박이었을지 그 핍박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기 위해 땅 위의 것을 다 버리고 지하로 내려와 살았던 이들을 생각해 봅니다. 웬만한 믿음으로는 감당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교회도 큰 환난을 만났다 하겠습니다. 환난이 닥치자 신앙이 흔들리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이런 작은 것에도 흔들리는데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는 모습이 참으로 눈물겨웠습니다. 본문은 이런 큰 환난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결코 의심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그러면 사랑을 확신할 수 있습니까? 무엇을 보고 그 사랑을 알 수 있습니까? 삼십이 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리고 삼십사 절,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무엇을 보고 확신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보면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우리를 위해 자기 아들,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 유인순 집사님께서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소식 들으셨지요? 오늘, 오늘 아침 일찍 순천 의료원에서 발인예배를 드리고 돌아왔습니다. 어, 저는 참 죄송한 마음, 또 아쉬운 마음이 떠나시기 전에 꼭 한번 뵙, 뵙고 싶어서 날을 잡아서 한번 올라가야 되겠다 하고 있었는데 어, 이렇게 떠나가시니 참 아쉽고 또 미안한 마음입니다.
예, 서울로 올라가시기 전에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꼭 심방하고 또 기도해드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암 투병한 지 사 년, 오 년 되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그동안 여러분도 아시듯이 병원에 전혀 가시지 않고 또 수술이나 약을 거부하고 하나님께 다 맡겨드렸습니다. 또 민간요법, 자연치유로 하면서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소식을 들으니 마지막에도 병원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작은 딸, 딸내 집에서 임종을 하셨는데 <clears throat> 오전 일곱 시에, 금요일 오전 일곱 시에 잠자는 듯 편안하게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어, 큰, 그 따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며칠 전에 몸에 각질이 다 벗겨지고 피부가 아주 어린아이처럼 고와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종하신 얼굴도 평화롭고 아주 곱게 보였다고 합니다. 어, 저는 몇 차례 사람들의 마지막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런데 임종하는 모습을 보면 아, 이분들의 영혼이 어디를 향해 있겠다 알 것 같았습니다. 모두 다 곱게 보이는 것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얼굴이 아주 피멍이 든 것처럼 속된 말로 막 실컷 두드려 맞은 것처럼 아주 끔찍하게 변화해 있는 사람들도 보았습니다. 우리 고 유인순 집사님은 아름다운 임종을 유족들에게 선물로 주셨다고 믿습니다. 슬프기보다 오늘 가보니까 자녀들이 오히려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집사님을 만날 때 꼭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아주 본인한테 대놓고 말씀드렸습니다. 집사님, 당연히 집사님 병을 낫게 해주라고 기도하지 병을 안 낫게 기도하겠습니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집사님이 죽음의 두려움 이겨내시고 천국의 소망 확실히 가시라고 더 기도하겠습니다. 이랬습니다. 기도했던 대로 집사님은 죽음의 두려움이나 삶에 대한 집착으로 괴로워하는 모습은 전혀 볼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고통스러운 육신을 하루빨리 벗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저는 유인순 집사님에게서 천국의 확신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천국의 확신이란 무엇이냐? 오로지 천국만을 소망하며 바라볼 수 없었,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간절함.
이 간절함을 보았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처럼 이 땅에서는 아무것도 바랄 것 없는 나사로가 소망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천국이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성도들의 간절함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 유인순 집사님에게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로 마지막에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일이 계획대로 되고 몸도 건강할 때는 다른 의심이나 걱정이 줄어듭니다만 환경이 나빠지면 온갖 걱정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몇 차례 같은 질문을 드립니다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더욱 절실할 때가 언제입니까? 일이 잘 되고 마음도 몸도 편할 때입니까? 아니면 일이 안 풀리고 몸도 불편하고 자신감이 없을 때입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을 것입니다. 제 주변에서 제가 양친이 계신 것 큰 복이라고 말을 해줍니다. 부모님이 지금까지 옆에 계시니 의지할 고향이 있는 것 같아 언제나 마음이 든든합니다. 제가 아직 철이 없어서 그런지 마음이 심란할 때면 어머니께 전화해서 어리광을 부리듯이 하소연할 때가 많습니다. 어머니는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 저를 잘 이해해 주시고 어떤 경우에도 내 편을 들어주시고 보살펴 주실 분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어머니의 사랑도 이렇게 힘이 되는데 하나님의 사랑이란 얼마나 큰 힘과 위로가 될지 그 사랑을 날마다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더욱 갈급할 때는 상황이 안 좋을 때라고 했습니다. 인간 사회에서는 여러분 이런 사람들 가끔 있습니다. 꼭 아쉬울 때만 찾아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좋을 때는 하나도 모른 척하다가 꼭 아쉬운 일 당하면 나한테 찾아옵니다. 그런 사람 어떻습니까? 아이고 얄밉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서 주께 부르짖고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순간이라도 하나님을 찾으면 기뻐하십니다. 상황이 안 좋을 때만 하나님을 찾더라도 그 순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예비하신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그렇다고 일부러 나쁜 상황을 만들겠습니까만 기억하실 것은 좋을 때나 궂을 때 언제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옛날 찬란한 그 로마에서 고난 중에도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믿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을 생각해 봅니다. 세상은 사치와 향락을 마음껏 누리고 있을 때 예수를 섬기며 주님의 가르침대로 살겠다고 땅 아래 지하로 내려간 성도들, 극심한 박해와 핍박에도 끝까지 신앙을 지켜낸 성도들, 그들이 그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힘 과연 어디에서 왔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힘은, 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의 능력, 그 힘으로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도 고백합니다. 사랑이 능력이요, 사랑이 없으면 모든 것이 헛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 옛날 로마에 있던 초대교회가 어려움 중에도 소망을 가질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어려움을 만나라도 혹시라도 내가 실수해서 낭떠러지로 떨어진다 해도 하나님께서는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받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의 힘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평화를 누리고 소망 중에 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